아웅. 아웅.
주원이 아빠 피해 도망왔어. 아빠 피해서 도망왔어. 아빠 어디 갔지? 아빠 저기 있는데? 아빠 어디 갔지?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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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
인주야, 인주야.
<laughs> 도망갔어.
아웅, 아웅.
주원이 아빠 피해 도망가. 어? <laughs> 빙글빙글 돌아. <laughs> 야, 너 엄마한테 박치기 하면 어떡해. 아이고, 주원이 아빠한테 잡혔다.
엉.
응? 아빠한테 잡혔다. 어이구. 어, 아빠 잡으러 간다.
안 돼.
어? 주원이 도망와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주원이 일로 와. <laughs> 어, 주원이 어디가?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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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어이구. 어, 아이고, 엄마한테 도망갔어. 주원이.
아웅.
응? 이제 다시 아빠 잡으러 가? <laughs> 아빠 잡으러 가. 아빠 도망간다. 어, 아이고, 풍덩.
힘들다.
아, 이제 그만 놀아. 그만? 끝, 끝, 끝. 끝.
아빠는.